농촌 지역의 청년 부족 문제가 심화하고 있습니다. 40세 미만의 청년농 비율은 전체 1.2%에 불과해 농업 분야 세대교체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인데요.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청년농의 여건과 수요를 고려한 영농 지원책이 하루빨리 마련돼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장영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최근 청년농 육성 과제를 주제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농경연에 따르면 2000년 약 9만 2천 호에 달했던 청년농가 수는 2020년 기준 약 1만 2천 호로 급감했습니다. 같은 기간 고령농가 수는 45만 호에서 57만 호로 증가하면서 농업 고령화는 더 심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농업 인력이 전체적으로 고령화가 진행이 되고 있고, 이제 그에 반해서 특히 이제 40세 미만에 해당하는 우리 청년 농가라고 부르는 그 집단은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한 2015년부터는 농업 경영주 2명 중에 1명이 노인에 해당할 정도로 지금 고령화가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년 농업인이 영농 초기에 마주하는 가장 큰 장벽은 농지입니다. 공공임대 농지는 한정돼 있고 농지 임대료도 청년농이 감당하기엔 부담이 적지 않습니다. 보고서는 농지 확보가 수월해야 청년농의 농촌 유입이 늘 수 있다며 선임대 후 매도 사업이 확대돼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선임대 후 매도 사업은 청년농이 지정한 농지를 한국농어촌공사가 우선 매입해 해당 청년에게 장기 임대하는 사업입니다. 청년농이 최대 30년에 걸쳐 매매 대금을 모두 내면 소유권을 넘겨받을 수 있습니다. 이 사업은 지난해 예산을 초과할 정도로 신청자가 몰렸습니다. 하지만 예산 문제로 43명만 혜택을 받았습니다. 청년농이 원하는 농지를 선택할 수 있도록 제반 여건을 마련하는 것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임대 농지의 경우 입지가 좋은 농지는 경쟁률이 치열해 조건에 맞는 농지를 찾기 어렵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입지 선정부터 이런 부분부터 해가지고 그 청년 농업인이 원하는 그런 지역에 딱 있는 경우가 또 많지는 않기 때문에 좀 더 청년 농업인의 수요랑 이런 부분을 잘 파악해서 입지 선정이랑 하는 부분도 필요할 것 같고요.
이 밖에도 보고서는 청년농이 농촌에 정착한 이후에도 안정적인 영농 생활이 가능하도록 스마트팜 시설 확대, 창업 교육 프로그램 강화 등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수린 농경연 부연구위원은 청년농의 영농 진입부터 정착까지 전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지원책이 농촌 소멸 위기를 극복하는 열쇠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NBS 장영주입니다.